아이가 없어 늘 허전했던 우리 부부에게 마치 운명처럼 먼 친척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이 왔습니다. 어려운 사정으로 아이를 직접 키울 수 없게 된 젊은 엄마가 있는데 혹시 저희 부부가 아이를 맡아 키워줄 수 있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오랜 고민과 망설임 끝에 저희는 아이를 따뜻하게 품기로 결심했습니다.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할 수 있는 모든 사랑을 쏟아 아이를 키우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세월은 덧없이 흘러 남편은 몇 년 전부터 치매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고 저 역시 예전처럼 건강하지 못합니다. 하나뿐인 소중한 딸아이는 결혼 후 머나먼 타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은 매일 딸아이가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이제는 딸에게 연락할 방법조차 희미해져 갑니다. 문득 두려운 마음이 깊어집니다. 과연 우리 부부가 숨을 거두기 전에 사랑하는 딸아이의 얼굴을 다시 한번 마주 볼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영영 만나지 못하게 된다면 그 아이는 우리를, 우리의 따뜻한 사랑을 부디 잊지 않고 기억해 줄까요?